예, 팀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지난번 업무 보고 때 제가 그 산불 관련 진화 관련해가지고 자차 이용 관련 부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부분 혹시 고민은 해보셨나요?
예, 이제 산불 감시원, 읍면동에 소속돼 있는 산불 감시원 분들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네,
저희 이제 산림과에 소속돼 있는 산불 진화대 분들은 저희가 이제 승합차를 임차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차량으로 이제 이동을 하시고 또 임무도 수행을 하시는데, 우리 이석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산불 감시원 분들은 자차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뭐 이제 오토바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시 활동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급적이면 내년 예산 본예산에라도 이 감시원 분들 어떤 임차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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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예, 한번 고민 좀 해주십시오.
세심하게 좀 살펴가지고 예,
왜냐하면 또 그렇게 많은 비용을 지급하지도 않잖아요, 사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오히려 본인이 더 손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다는, 더더구나 고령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더 산불 감시하다가 오히려 그분들이 신체에 손해가 일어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 우려가 들더라고요. 그런 부분 한번 고민해 주시고, 엊그저께 제가 경북에 불났을 때 한번 현장을 한번 찾아가 봤어요. 근데 그쪽에서 그 현장 진화에 대해서 아쉬웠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낮에는 강풍이 너무 불어서 야간에 진화 작업을 했었으면 불이 이렇게까지 번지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고민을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시는 야간 진화가 가능한지 여부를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그 헬기 부품이 러시아산이어서 부품 수급 문제 때문에 기동이 어려웠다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우리 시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 두 가지 부분을 우리 또 산림과에서 한번 고민을 해주시고, 지금 답변이 가능한가요?
예, 이제 헬기 부품 문제는 산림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헬기는 이제 러시아 카모프사에서 만든 헬기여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제 부품 수급이 좀 어려운 상황이고, 저희 여수시에서 임차한 헬기는 이제 독일에서 제작한 헬기여서 특별히 이제 부품 수급에 문제는 없습니다.
네. 아, 다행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야간 산불 진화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이제 주중에는 사실 항공 진화, 헬기를 통한 진화가 이제 주된 진화가 될 것이고, 야간에는 이제 헬기 운용이 안 되기 때문에 지상 인력을 통해서 이제 인력으로 진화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법적으로 야간 진화가 야간 헬기 운영이 불가능한 건가요?
예, 헬기는 일몰 후에는 운행이 안 됩니다. 예, 예.
그런가요?
그래서 인력으로 꺼야 되기 때문에 야간에는 주불을 뭐 진화한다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확산이 안 되게 방화선을 구축하고 더 이상 번지지 않는 정도로 이렇게 관리하는 수준으로 하다 보니까 야간에 이제 진화율이 그렇게 이제 올라가거나 이런 부분들이 뭐 산청이라든지 뭐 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게 우리 부서가 관련 부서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쪽에서 또 피해가 컸었는데 컸던 이유가 이 농작물 보관 창고의 화재 때문에 소실이 커서 근데 그 부분에 보험이 많이 가입 안 되어져서 피해가 많이 컸다고는 하더라고요. 우리 관련 부서 내용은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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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험 같은 경우는요. 알겠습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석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질입니까?